꽁냥아, 촬영만 하려 그러면 와가지고. 자, 반갑습니다. 저는 <laughs> 꽁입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오늘은 지금 예비군을 갔다 와가지고 예비군에서 이제 뭐 산도 갔다 오고 또 이제 동네도 돌고 그래가지고 오늘 좀 많이 걸었더니 굉장히 피곤해요. 또 촬영도 하고 있으려니까 너무 피곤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조금 조용히 얘기하고 있죠. 조용히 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1시 28분입니다. 28분, 그러니까 새벽 1시 반 정도가 됐는데 다른 주민분들께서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에 시끄럽게 소리 지르거나 이런 거를 제가 할 수가 없네요. 야, 그래서 곧 있으면 이제 자야 되는데 또 내일 심지어 일찍 일어나야 됩니다. 내일 스케줄이 너무 바빠가지고. 그래서 이럴 때를 대비해서 제가 준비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요 친구입니다. 짜잔! 아령 알람 시계입니다. 이야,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제는 별의별의 알람 시계가 다 신기한 알람 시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일단 가격은 제가 15,000원인가 20,000원인가 그 사이에 구입을 했던 것 같고요. 이 친구는 특이하게 알람을 맞추고 자면은 이제 알람이 울릴 거 아닙니까? 울리면은 이제 이 <laughs> 아령을 이제 30번 <laughs> 30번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들어야지만 꺼지는 그런 특이한 알람. <laughs> 정말 특이한 알람시계입니다. 아무튼 오늘 일찍 일어나야 되는 겸 요 친구를 이용해가지고 상쾌한 아침을 한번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구경해보도록 하죠. 후비 후비 후비. 자, 시원하게 개봉박. 자, 일단 박스 안에는 이렇게 중국 설명 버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주 귀여운 알람시계 아령이 들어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알람 시계가 나오는 그런 LED 화면인 것 같고, 요 뒤쪽에 이제 이렇게 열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건전지를 넣고 뭐 알람을 세팅하고 알람을 켜고 끄고 뭐 이런 버튼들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건전지를 넣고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죠. 오, 이렇게 켜졌습니다. 지금 12시라고 일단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지금 1시 45분이니까 1시 45분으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알람 표시가 이렇게 뜨잖아요. 이제 그러면 알람 시간을 맞춰주면 됩니다. 1시 52분에 울리도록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지요. 근데 이게 진짜 10kg였으면 좋았을 건데 이게 너무 가볍습니다. 이게 아니면 1.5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도 요 정도는 돼야지.
오, 오. <laughs> 되네 이거. 이제 제가 내일 일어날 시간을 알람을 맞춰놔야 되는데 가장 피곤할 때, 가장 깊이 잠이 들었을 때 그때 울려야 이 효과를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몇 시에 일어나 볼까요? 제가 6시에 맞춰가지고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카메라를 설치해놓고 저는 드디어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저는 진짜 자도록 할게요. 6시에 알람이 울리면은 그때 깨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왜 자꾸 같은 꿈을 꾸지? <laughs> 안녕하세요.